야, 빡대가리! 어디가냐? 나 어제 체육관에서 초크 배웠는데 연습 한 번만 해보자. 어? 나 학원 가야 해. 아! 잠깐이면 돼. Rear naked choke!
하지 마.
10초만 참아봐.
도와줘.
야, 저기 봐봐. 태성이랑 지호 아니야? 어, 백 초크하네. 기절하겠다. <laughs> 걱정되긴 하는데 괜히 나섰다가 나한테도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니야? 누가 도와주겠지. 적당히 하다가 놔주겠지. 축구나 하자. 쟤는 당해도 싸. 불쌍하긴 한데 태성이라서 뭐라 할 수가 없네.
태성아! 지호가 아파하잖아. 그만해!
어, 하늘아. 우리 그냥 노는 거야. 이때다. 예. 이게 하늘이랑 말하는 사이에 도망을 가? 이거! <laughs> 지호야, 하늘이랑 데이트하게 10,000원만 빌릴게.
아...